어, 다리 건너가야 돼? 안 할래.
나 피 좀 채우고 가자. 오케이, 나 진통제도 좀 마시고 가자.
예?
어? 오케이, 이제 출발한다. 애드까지 마시고. 어, 피가 없네. 나 붕대까지 좀.
널 죽이고 내가 가는 수가 있다.
가자. 이게 원래 진통제하고 애드 먹으면 운전도 더 빨라지는 거 알지?
거짓말.
이게 사람 컨디션에 따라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. 오, 나한테 운전대 맡겨도 되는 거야, 근데? 자, 더 좋은 차 있다.
어, 저거, 저거, 저거.
오, 앞에, 앞에, 앞에. 앞에, 앞에, 앞에 야생동물.
사람이다, 사람.
앞에 야생동물. 님, 어디 갈래요? 혼자 왔어요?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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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어?
어? 넌 왜 죽었어?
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 야생동물이 혼자 뛰어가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<laughs> 자멸했어요.
아니, 나 피가 반피도 없었어.
이거 야생동물 사냥하면 불법이야.
구독.
네.
야, 뭐야, 쟤네 어떻게 저렇게 빨리 내렸지?
죽이러 갈까?
나?
응? 아니, 쟤네.
오, 깜짝아. 뭐 너라면 날 죽일 것 같았어.
죽여줘?
미안해. 야, 이 집에 있다. 내 앞집.
어, 튕겨져 나왔어.
아니, 씨발, 이게. 아니, 씨발, 이게 안 죽는 게. 아니, 씨발! 야, 샷건 몇 대 맞았는데 안 죽어! 야, 샷건 4대 맞았는데 쟤 살았어.
어디 갔어?
아니, 뭐야, 야, 아니. 아니야! 야, 샷건 10대 맞았는데 쟤 이제야 죽었어. 샷건은 총이 아니야?
사건을 못 맞춘 게 아닐까? 야, 내 친구 어딨어? 어, 친구 총 쏜다.
야, 니 총 내놔. 개새끼야, 총 내놔, 총. 니 총 내놔. 니 총 내놔. 총 내놓으라고, 내놔. 그래, 고맙다. 니 총 잘 쓸게.
어, 얘 지하창고 열쇠 있다.
나이스! 여기 있어?
어딨음?
이쪽? Adiós. 어. Adiós. 어. Adiós. 아니! 좀 죽어라! 좀 죽어라! 아니! 내가 총 쏘면은 총이 약해지나? <laughs> 얘는 카구팔 3방 맞았는데 그제야 죽네. 뭐냐, 이거?
아니, 산탄총 두 발 아니었어?
야, 차, 차, 차.
나가기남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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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죽여, 죽여.
아니야, 차요. 차. <laughs> 차도 죽여요?
아, 아, <laughs> 아니, 차 온다는 거 아니었어?
역시 파괴 본능만이 남은 여우. 살아, 살아, 살아. 아니, 살면 차, 차, 차.
어, 요걸 싫어요.
역시 여우 파괴 본능만이 남았구나. 탐욕과 아, 왜 그러세요?
쏘고 싶었어요.
야, 다시야 쿠페 중에 골라봐. 난 쿠페가 좋으니까 쿠페 가자.
답정너야?
아, 다시야 타면 안 돼. 내가 다시야 탈 때마다 안 좋은 일이 일어나.
왜 물어본 거야? 아, 이거 너가 운전대를 잡아서 그런 거라니까?
아니야, 내가 근데 진짜 다시야 타면 내가 운전대 안 잡아도 안 좋은 일이 일어나.
아니, 맨날 차 타고 가다가 죽잖아. 근데 한두 번 경험하냐고.
자. 오, 진짜 죽겠는데? 오, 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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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 내가 봤지?
저기요.
다시야 타면 안 좋은 일이 일어나.
다시아가 아니잖아, 이거는.
어, 너가 다시야 좋다 그랬지. 그러니까 다시아가 벌준 거야.
근데 언제 좋다 그랬어? 너 지금 저게 다시아로 보여?
자, 빨리 가자, 이거. 너 왜 피가 없냐?
피?
이거 조심스럽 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. 오, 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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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돌지. 오! 오, 야, 앞에 뭐야, 저거? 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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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? 뭐냐, 저거는?
안녕히 계세요? 왜 내린 거야, 쟤네? <laughs> 더럽게 못 쓰면서 맞출 생각하고 있어.
뺏으려는 거 아니었나?
아, 뭐 강도야? 떠나요.
아, 어?
둘이서 모든 걸 잃어버리고.
여기서 뒤집히면
너 수류탄 있냐? 수류탄.
하나 있어.
나 줘봐. 아, 왜 뒤집어 그러게.
너가 뒤집었잖아.
지금 내가 이거 워낙 잘 뒤집어서 이거 복구 잘해. 가자.
밀렸는데?
터졌는데?
야! 아니, 멀쩡한 차를.
아니야, 뒤집어진 순간 멀쩡한 차가 아니었어.
아니, 자기장이 이렇게 먼데.
뒤집어진 순간 침수차였어. 야, 차 소리.
하나밖에 없는데.
쟤네 거 뺏자. 우리. 아.
비밀 창고나 찾아야 되네.
야, 쟤 멈춰서. 야, 저거 차 뺏자.
아, 잠깐만요.
자, 다음 판.
응. 너 운전하지 마. <laughs> 운전대를 주면 안 되겠어.
구독. 야, 뭐 있다, 주위에 사람. 저, 이 집? 이 집에? 이 집에? 이 집? 아씨, 못 넣어.
나 투척이 하나도 없는데, 3층에 있다.
날 자폭시키다니. 너 대단하구나. 한 번 던졌거든? 맞았다, 저 새끼. 맞았어, 맞았어. 어, 니가 죽, 아니, 뭐, 맞은 게 아니구나.
근데 총 쐈어, 총 쐈어.
니 총이네.
기절, 기절.
비켜, 한병! 나와! 쟤, 확킬시키러!
사람 하면 온다.
확킬시키러 가게. 오케이, good.
하면, 밖에, 밖에, 밖에.
이제 이 새끼 확킬을 내. 확킬을 내고 봐. 일단 죽여. 야, 근데 이대
저기 있는데?
뒤졌마! 어? 왜 친구 죽어서 화났어?
나이스.
친구 죽어서 화났냐고. 어쩌라고. 오, 나 죽어요, 나 죽어요, 나 죽어요, 나 죽어요, 나 죽어요.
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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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다. 어디 있는데, 어디 있는데?
나 죽어, 살려줘!
어, 기다려봐.
뭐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돈은 줄게. 한 명 더 들어갔다?
안기현신술. 한번 놀아보자고.
하나 기절. 잡았어.
우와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야, 이 개새끼.
아, 너구나.
<laughs>
너구나. 깜짝아, 깜짝아. 깜짝아. 씨, 깜짝 놀랐네.
야, 파밍할 때야?
너라고 말을 해야지.
<laughs> 야, 야, 빨리 <laughs> 살려.
깜짝 놀랐다. 어? 깜짝아. 너 깜짝 놀랐잖아. 이거. 말을 해야죠. 이거 내가 총 쏠 때 나야! 이렇게 딱.
어. <laughs> 살린 거야?
어.
아, 내 6배열 어디 갔어?
아니야, 근데 이거, 뭐야, 야, 개꿀. 나 이거 운전도 안 잡아야겠다.
모든 걸 맡긴다고?
야, 가자. 야, 다리도 바뀌었어.
그 제가?
다리가, 다리 뭐야?
어, 다리 이쁜데?
오, 다리 뭐야?
개쩐다.
근데 뭐, 아니, 얼마나 이뻤으면 그냥 갖다 박냐?
아, 아.
아니, 그렇게 이뻤어?
<laughs> 아니, 왕관 구경하느라, 에이, 못 봤어요. 그럴 수 있죠. 너 구상 없어?
이거 줄게, 이거 대신에.
아니, 나 진짜 피가 없는데?
구상 하나도 없어?
어.
드립이 아니었단 말이야? 어?
바로 코앞인데? 나 기절한다. 안녕, 잘 있어.
트렁크에 있어, 트렁크 먹어. 아니? 어쩔 수 없지.
날려줘.
이거 살리는 거보다.
나 데려간다고?
차 멈춰봐. 가자. 근데 너 아까 사람이랑 싸우다가 한번 기절해가지고 피 개빨리 난다.
나 기절했어?
예, 이제 F 눌러, F 눌러, F 눌러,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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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
뭐야 이건?
야! 지금 누르면 어떡해! 야! 뭐해! 아니, 저기요! 아니, 뭐하세요? 어디가? 저건 뭐야?
F 누르라며.
내가 복수해줄게, 복수해줄게! 개새끼! 오요요요, 개잘해!
심지어 못 맞췄어? 레전드.
아니, 뭐해!
F 누르라며.
구독.
오늘 버기만 한 200번 타는 것 같네. <laughs> 무슨 버기 다시아만 나오냐?
내가 이렇게 좀 720도 회전 보여줄게.
뭐야, 해봐.
아니, 차를 타야 하지.
아, 뭐야, 나 현실로, 아, 뭐, 사람으로 보여준다는 건 줄 알고.
뭔 소리야. <laughs> 사람을 어떻게 해요?
너도 뭐, 김연아 트리플 악셀 보여주려는 건가?
너 할 수 있어? 더블 악셀?
공중에서 뺑글뺑글 돌면 되지 않을까?
한 바퀴는 솔직히 되는데 두 바퀴는 좀.
한 바퀴는 나도 됨.
두 바퀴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. 근데 난 네 바퀴가 제일 신기한 것 같아.
아, 현실로 말한 거였어? <laughs> 빨간 약 말한 거였구나.
어.
아, 나는 뭐, 배그 얘기한 줄 알았네. 이거 숨겨놔야 돼. 어?
뭐였어?
미안해.
어쩌어 설마?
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? <laughs> 일단 미안하다 하면 네가 바퀴 터졌나 할까봐 한번 말해봤어. <laughs> 역시 심리전의 고수. 어, 사람!
어디? 잡아.
이 집, 이 집, 이 집, 이 집, 이 집. 아씨. 아, 뭐야, 저거, 아, 저거 뭐, 사람 머리가 아니고 저거 그냥 그거네. 그냥 헬멧 <laughs> 책상 위에 있던 거네, 이씨라.
그냥 헬멧이네.
<laughs> 아니, 존나, 사람 머리 같아. 뭐야, 이거. 발 맞출만한데? 돌아, 이거.
잡았, 어, 죽었다.
뭐, 그냥, 그거야? 확킬이네?
혼자였나 본데? 어, 왼쪽에 사람.
뭔, 진짜네? 한 대?
못 맞았다.
잡았어?
<clears throat> 전 친구가 있나 본데? 어디서 나 쏜다.
나도 있어, 임마, 친구. 너만 있냐? 싹 바가지 없는 새끼 친구 있다 자랑하네? 뒤져. 난 친구 있는 애들이 싫어. 야, 이거 구상 좀 먹어라. 나 구상 개 많다.
얘네 차는 여기다 버려놓고.
자, 갖고 오세요.
이미 왔는데요?
어쩔 수 없다. 버리자.
예?
<laughs> 이미 돌이킬 수 없어. 야, 보급품!
무슨 소리야?
보급품, 보급품! 어, 뭐 있어!
나온다.
야, 나 근데 이거 뭐 안 보이냐? 봐봐, 나 엎드려 볼게. 어때?
어, 반짝반짝해.
<laughs> 씨발, 이거.
기름칠한 길리슈트 같아.
야, 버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개구리인데, 이거?
올라갈까? 왼쪽에 사람 있었어? 아, 쏜다, 쏜다.
한명 컷?
다음 뒤에 거기야. 그 바로 앞에.
너 죽었어? 죽었네?
어. 내가 보고 있는 애를 너가 안 잡아줬네. 어, 그 뒤에.
뒤에?
아, 그 바로 담벼락 바로 뒤에.
이 새끼 샷건인데? 총소리가? 너도 기분 족같아져. 오케이.
쟤를 잡았어야 되는데 다른 애 보고 있었네, 서로.
괜찮아. 내가 얘 기분을 망쳤어. 살릴 데도 없어, 주위에. 나이스.